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국내 확진자 중에서 완치 판정을 받아 퇴원하는 사람이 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경각심을 갖고 한마음으로 확산 방지에 더 힘써야겠죠. 성남시는 자체 방역 활동을 벌이는 동시에 시민들의 발열 상황을 실시간 점검하기 위해 민원인이 많이 찾는 장소에 열화상 카메라 여섯 대를 설치했습니다. 장소는 시청 로비와 민원실 앞, 또 수정 분당구청 민원실, 중원구청 로비, 성남시의회 건물 일 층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방문객의 체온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면 경보음이 울려 체온 재측정 대상임을 알리는 장치입니다. 한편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 마스크를 착용해도 워낙 옆 사람과 거리가 가깝고 매일같이 불특정 다수 사람들과 섞여 있다 보니까 불안감이 크실 것 같습니다. 성남시는 지난 이십팔 일 관내 버스와 택시 운수업체에 일일 일 회 차량 내 소독과 운수 종사자 마스크 착용, 그리고 전 차량에 승객용 손소독제 비치를 권고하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그리고 은수미 성남시장이 직접 상대원동 성남시내버스 주식회사를 방문해서 버스 소독도 하고 시설 확인 등 현장 상황을 꼼꼼히 챙겼는데요. 해당 업체는 이십구 일부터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삼백오십사 대에 대해서 매 운행 후 소독을 하고 또 전문 소독업체를 통해서 전 차량 내부 소독을 하는 등 감염병 확산 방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목표치가 좀 좀 힘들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또 좀 감동적인 소식이 요즘 승객이 많이 줄어서 힘든 시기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내 취약계층 방역용품 지원을 위해서 성금 천만 원을 기탁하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치돼서 건강한 상태로 퇴원하는 분들 계속 늘고 있으니까요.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좀 이성적인 태도로 개인 위생 철저히 지키는 것이 이번 사태를 이겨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